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가정세미나 제칠 과 네 번째 시간입니다. 조금 길어졌죠? 그래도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늘 네 번째 시간에는 우리가 자녀들에게 어제 뭘 배웠죠? 세 단계의 discipline, 연단을 줘야 된다. 그 첫 번째가 뭐라 그랬죠? 질책, 말로 책망하는 것. 두 번째로는 징계, 벌을 주는 것. 세 번째는 매를 드는 것, 체벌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은 그냥 매를 주는 것, 야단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결국은 그들의 성품을 바꿔주고 그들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는 것이 목적이고, 결국 아이들의 마음속에서도 부모의 관계의 회복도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교만한 태도, 영적 권위자에 대한 반항, 무시하는 태도, 이런 태도를 바꿔주는 것, 교정해서 바로 잡아주는 것. 그래서 결국은 부모와의 관계 안에서도 바른 아주 평온하고 순종하는 관계로 회복시켜주는 것이 이 교정의 목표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아까 앞에서 말한 것의 연속인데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또 우리 육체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겠거늘 하물며 우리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여 살려 하지 않겠느냐. 저희는, 이 부모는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케 하느니라. 하나님의 징계 연단은 우리를 거룩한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것이다. 물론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지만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한 자의 연단을 받아서 지나간 자에게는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나니, 열매 맺는 것이다. 성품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것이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아이들에게 결국 연단을 통해서 먼저 어제 뭐라 했죠? 질책, 말로 야단을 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징계, 벌을 주는 것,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매를 드는 것, 체벌을 하는 것. 이 단계를 거치는 목적은 결국 이 아이들을 깨닫게 하고 사건을 바로잡게 하고 관계를 회복시키는 것이 목적이 된다. 회복시키는 것이 목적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세 단계가 또 필요합니다. 오늘 세 단계, 또 다른 세 단계입니다. 회복으로 이르는 세 단계.
말로 질책을 했습니다. 벌을 주어서 징계를 했습니다. 매를 들고 체벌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 형식적으로 죄송해요, 미안합니다, 안 그럴게요, 이런 단계를 거친다면 회복 안 된 거예요. 그럼 어떻게 회복시킬까요? 세 단계를 거쳐야 됩니다. 첫 번째, 회개하도록 이끌어야 됩니다. 두 번째, 변상을 하게 해야 됩니다. 갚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잘못한 거. 세 번째, 그리고 회복으로 이끌어가야 됩니다. 첫 번째는 회개의 단계입니다. 우리가 어, 질책을 하고 또 벌을 주고 그리고 또 매를 드는 이 모든 목적은 그 아이가 잘못했다는 것을 깨닫고 회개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건 자기가 잘못한 일에 대한 분명한 태도를 보이라는, 보이게 만들라는 것입니다. 그냥 잘못했어요, 다음부터 안 그럴게요 하는데 마음속에는 하나도 잘못된 걸 모르고 있다. 그런 경우 많이 있죠. 그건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우리의 중요한 목적은 회개, 회개한다는 것은 그 아이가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깨닫게, 자기가 스스로 깨닫고 분명하게 내가 잘못했다는 것을 표현하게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지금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했습니다. 나를 용서해 주세요. 미안해요. 죄송해요. 안 할게요. 가 아니라 제가 이런 이런 잘못을 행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부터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하는 정확한 사죄의 표현이 나오도록 이끄는 것을 회개로 이끄는 것이다. 이런 회개의 마음이 생겼을 때 이 아이들은 회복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대개 부모가 그냥 화가 나가지고 감정을 막 그냥 폭발을 해놓고 끝. 그러면 이 아이도 마음속에 이 분노만 생겨나고 혹은 반항심만 일어나고 부모는 부모대로 이 아이에 대한 이 좋지 않은 마음을 가지고 끝나는 것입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변상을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말로만 아, 정말 죄송합니다. 내가 이렇게 잘못했습니다 하는 것을 넘어서서 자기가 잘못한 일에 대한 책임을 지고 변상을 하게 해야 됩니다. 갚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말로 미안하다는 끝나는 게 아닙니다. 갑자기 누가 와가지고 화가 난다고 해서 그냥 컴퓨터를 들어서 책상에 탁 냈는데 부서졌습니다. 백만 원짜리입니다. 이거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끝날 일입니까? 아니요. 변상을 해야 되는 일이지요. 구체적으로 그 사람에게 입힌 피해에 대해서 책임을 주고 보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보면요, 삭개오라는 사람이 세리장이었는데 예수님의 용서를 경험했을 때 자기가 남의 돈을 빼앗은 것이 있으면 돈을 네 갑절이나 갚겠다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왜 이런 기록을 했을까요? 반드시 변상하는 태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아, 지금 돈을 백만 원을 내가 어디서 구합니까? 아니요. 달달이 십만 원씩 갚아도 반드시 당신은 사줘야 됩니다. 이걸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아이들이 그럴 수 있습니다. 남의 집에 가서 놀고 있다가 남의 집에 아버지의 컴퓨터를 깨뜨렸다, 혹은 아이패드를 깨뜨렸다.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변상을 해줘야 됩니다. 아이들의 용돈을 일 년 내도록 그거를 조금씩 떼어서 갚더라도 부모님이 그걸 도와줘서 이 아이가 갚는 것을 경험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자기가 커피 한 잔을 못 사먹는 아픔을 맛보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야만 깨닫습니다. 변상입니다. 그리고 그 변상을 할 때 억울하다는 마음이 아니라 내가 잘못한 일에 대해서는 내가 책임을 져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난 다음에 회복의 단계로 이끌어줘야 됩니다. 자녀들은 자기가 잘못한 일에 대해서 회개하고 변상했을 때 부모가 자기들을 회복으로 이끈다는 것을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부모가 행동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기가 잘못한 일에 대해서 분명히 잘못했다고 인정을 했고, 그리고 변상까지고 변상을 다 하고 난 다음에는 더 이상 괴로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부모가 확인시켜 줘야 합니다. 너, 너 이제 잘못된 것 알았지? 예, 아빠 알았습니다. 그래. 그리고 너 일에 대한 변상을 했니? 예, 했습니다. 억울하니? 아니요. 제가 잘못한 거니까요. 이해가 되니? 예. 그러면 이제 생각하지 마라. 너 이제 잘못했지만은 이 일에 대한 것은 하나님께서 다 용서해 주신 거다. 나도 이 일을 마음에 두지 않겠다. 두고 두고 너 왜 이런 옛날에 하지 않았니? 이런 말 하지 않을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수고했어. 너 참 그래도 너가 솔직히 너 잘못된 걸 시인하는 걸 듣기만 해도 아빠는 마음이 너무 기쁘다. 이런 태도. 아이들이 잘못한 걸 두고 두고 잘못한 걸 기억해가지고 너 몇 살 때 이랬지, 너 몇 살 때 이랬지, 너 그때 이랬잖아. 아, 정말 아이들에게 두려움을 심어주고요. 아이들에게 도저히 창조성도 일어나지 않고 아이들에게 인생에 대한 자신감을 죽이려고 작정한 거예요. 일하지 맙시다. 제발 일하지 맙시다. 저도 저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도 하지 맙시다. 아멘입니까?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자녀들을 양육하기 위한 십계명, 뭐 웃기는 이야기지만은 십계명 어, 한번 우리가 배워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아이들을 양육하는 목적이 뭐라 그랬죠? 성품 있는 사람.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한다면은 영적인 나실인으로 성숙시키기 위해서 우리는 부모가 존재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부르심입니다. 자녀들을 영적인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시키는 그것을 나실인이라는 표현으로 한번 해봅시다. 성경에 보면요, 나실인에 대한 규정이 있습니다. 이 나실인의 규정은요, 사실은 태어날 때부터 나실인으로 태어난 사람도 있을 수가 있고, 대개의 경우에는 내가 한 달간 하나님께 헌신하겠습니다. 이것, 이것을 하지 않겠습니다 하고 정하. 예를 들어서 한 달 동안 저는 유튜브 보지 않고 인스타그램 보지 않고 저는 이 온라인에 관한 모든 이, 이런 것을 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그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나실인의 서약을 하는 거예요. 이런, 이런 이유입니다. 성경에는 이런 것을 나실인의 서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렇게 행해라는 규칙까지 정해놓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이런 나실인으로 자라날 수 있는 어떤 준비를 시키는 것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자신이 부모로서 자녀들을 나실인으로 자라나게 하기 위해서 해야 될 여러 가지 일들을 오늘 열 단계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민수기 육 장 이 절부터 구 절까지, 그리고 사사기 십삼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 보면 나실인의 규약이 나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나실인의 서약을 했다면은 반드시 이 사람은 이런 거는 하지 말고 이런 건 먹지 말고 죽은 시체도 만지지 말고 어, 심지어 부모나 형, 친척이 죽어도 절대 시체 있는 자리에 가지 말고 뭐 여러 가지 규정들이 있습니다. 자세한 규정은 그 부분에 가서 여러분이 설교를 들으시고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자녀로 그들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사람으로 준비시켜 나갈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여러 가지 점들이 있다 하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자녀들을 나실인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키워나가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자녀를 제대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기 위한 십계명 일곱 가지의 어떤 원칙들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태어날 때부터 부모의 권위를 세우라. 이게 막 권위를 막 세우라 이런 말이 아니라 어릴 때부터 가정이 자녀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되고 부모 중심이 되게 하라. 어릴 때부터 영적 권위 질서를, 권위 질서에 순종하는 것을 가르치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가 되죠? 앞에서 한 이야기입니다. 어릴 때부터 부모의 영적 권위를 가르쳐라. 두 번째 원칙은 당신의 자녀들의 기질을 이해하라. 우리 집에 아이가 네 명 있지만 다 다릅니다. 신기한 일이에요. 여러분의 자녀 한 명, 두 명, 다섯 명, 열 명 있을 수 있지만은 아이들 한 명 한 명의 기질이 다 틀립니다. 피형도 틀리고요. 성격 틀리고요. 먹는 거 틀리고요. 추구하는 거 틀리고 다 틀립니다. 한 가족 안에서 한 부모 안에서 태어난 자녀라고 해서 같은 기질을 가진 성격을 가졌다고 절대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녀에게 순종을 가르치고 훈련할 때도 discipline 할 때도 그 기질을 파괴해서는 안 됩니다. 기질을 파괴해서는 안 됩니다. 성격이 급한 아이가 있습니다. 성격은 좀 더 어, 너무 급하지 않게 신중하는 걸 가르칠지라도 그 성격 급한 걸 죽여버리면 안 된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베드로는 성격 급한 것 때문에 주님 앞에 쓰임받은 부분이 있다는 걸 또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자녀들에 대한 훈련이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기질에 따라서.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성품과 가치를 중요시 여겨라. 자, 성품이라는 말은 헬라 말로 새긴다는 뜻의 동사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성품, 그죠? 그래서 우리는 아이들을 양육할 때 그 양육의 목표는 그이들 심령 속에 지울 수 없는 성, 지울 수 없는 성품을 새겨주는 것입니다. 조각하듯이 그 마음속에 이런 옳은 것이다, 이건 도덕적인 것이다, 사람은 마땅히 이래야 된다, 하나님 앞에 이래야 된다 하는 것을 막 조각상을 새기듯이 새겨주는 것이 우리의 양육의, 자녀 양육의 목표라는 것입니다. 무조건 먹지 마라, 무조건 하지 마라, 뭐 이런 것이 아니라 무엇이 옳은 것이다, 무엇이 그런 것이다, 이런 가치 있는 일이다, 이건 가치 없는 일이다. 우리가 물질을 아껴서 가난한 사람을 돕는 것은 좋은 일이다. 우리의 십의 일조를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 삶의 물질을 축복하시는 근원이기 때문에 그분께 드리는 것이다. 이런 것들을, 이 가치관을 가르치는 것, 성품을 가르치는 것이 우리 에, 자녀 양육의 목표가 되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자녀를 양육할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원칙은 규칙의 수를 제한하라. 무조건 뭐든지 부모, 엄마 아빠는 못하게 해요, 이런 느낌을 줘서는 안 된다. 그렇게 되면 아이들이 율법 아래 살게 되어진다. 자발적 순종을 못하게 되고 그 다음에 뭘 하려고 하면 겁이 덜컥 납니다. 그리고 두려워합니다. 사회에 나가서도 자발적으로 창조적으로 뭔가 새로운 일을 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벌써 뇌, 머릿속에 안 된다는 생각이 뿌리 잡혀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규칙의 수를 제한합니다. 이건 안 되지만 이건 된다 하는 것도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너 이건 해도 돼. 너 이거 아우, 너무 잘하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아이들이 쉽게 마마보이가 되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른이 되어서도 스스로 결정을 못하는 결정장애자가 나오는 거예요. 맨날 아빠에게 전하고 엄마, 엄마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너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아직도 묻고 있니? 왜냐하면 모든 것을 안 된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규칙의 수를 정해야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죠? 아, 그 다음에 판단하기 전에 자녀에게서 들어야 됩니다. 판단하기 전에 자녀에게서 들어라. 어, 부모들은 무엇을 알고 있고 자녀들은 실수를 많이 한다는 사실 때문에 아이들에게 물어보지 않고 이유에 대해서 설명도 듣기 전에 왜 잘못했는지 이유를 듣기 전에 그냥 판단한, 너 또 이랬지, 너 이렇게, 이런 잘못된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성급한 판단을 내린 것입니다. 아무리 아이들이 똑같은 일을 반복하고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지라도 우리의 역할이 뭔지 아세요? 어, 너 왜 그랬지? 한번 이야기할 수 있겠니? 난 네가 어떤 상황에서 그런지 듣고 싶은데 하고 아이들의 이야기를 들어야 됩니다. 그 이야기를 하는 과정 속에서 아이들은 아, 이거 내가 잘못했구나, 생각을 안 하고 했구나, 자기가 스스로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스스로 엄마 아빠 이건 제가 잘못했어요.
하는 고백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더 기쁜 일 아니겠어요? 그게 아니고 보면 내가 다 알아. 너 말 안 해도 너 지금 숨기는 거지. 막 이러고 윽박지르기 시작하면 그 다음에는 아이들은 자기 의사를 말하지 못하고 남들 앞에서 자기 말을 하지 못하는 생각이 딱 멈춰버리는, 뇌가 멈춰버리는 이런 장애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 항상 그렇잖아. 너 맨날 그랬지 하는 태도로 말한다면 이 자녀는 결코 당신에게만 마음을 열지 않은 것이 아니라 결혼하고 난 다음에 남편에게도 아내에게도 마음을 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너 왜 그랬어? 너 그러지 말라고 했는데 또 그랬어? 할 것이 아니라 어, 뭘 하려고 했는데 하고 물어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멘이죠. 여섯 번째로 반항과 고집 부리는 일에 대해서만 체벌을 가하죠. 매를 들 때는 반항하고 그리고 고집을 부리고 앙탈을 부리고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할 때, 그건 마음의 동기와 잘못된 지금 육신의 욕망이 지금 강해졌다는 것입니다. 이건 체벌, 때림을 통해서 육체의 훈련을 줘야 됩니다. 여러분, 제 에, 온전한 회복의 복음 제육 강을 들어보시면 육체의 욕망은 죽여야 된다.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몸에 체벌을 주어서 이것은 정말로 해서는 안 된다. 아픈 고통이 온다는 것을 가르치지 않으면 계속 반항하고 계속 고집 부릴 것입니다. 반항하고 고집 부리는 일은 종아리를 걷어서 매를 가지고 때려야 됩니다. 절대로 손으로 때리지는 마세요. 매를 때리십시오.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때리지는 마십시오. 좋은 조용한 장소에 데리고 가서 뭘 잘못했는지 물어보고 이 잘못한 게 대해서는 오늘 다섯 대를 맞아야 된다고 이야기해 주십시오. 절대로 감정을 나타내지 마세요. 너 이랬어 또 이리 와 이러지 아니라 음, 너 왜 맞아야 되는지 알겠니? 아빠도 마음이 참 아프다. 엄마도 너무 힘들다. 너를 때리는 것이. 그러나 꼭 맞아야 된다. 알겠니? 예, 알았어요. 하고 맞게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체벌, 매를 때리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아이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당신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다는 것, 엄마가 아빠가 계속 화가 나 있지 않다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작업을 해야만 합니다. 이게 없으면 사단이 틈탈 수 있습니다. 두려움의 영이 그 안에 들어올 수 있고 죄책감의 영이 들어와서 영원히 뭔가 잘못했을 때마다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지 않는다는 생각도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런 걸 통해서 귀신이 틈타는 겁니다. 그 다음 일곱 번째로 내적 통제력을 확립하기 목적으로 내적으로 스스로 자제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시기 위해서 훈련하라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이거 다음에 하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하면 어려움이 일어나겠구나. 이렇게 하면 엄마한테 맞겠는데, 아, 이렇게 하는 것은 나쁜 것이지 하고 스스로 다음부터 하지 않도록 그런 능력을 키워주기 위해서 훈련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아멘이죠. 그 다음 여덟 번째로 자기 자신이 거절하도록 가르치라. 다음부터는 이래서는 안 되겠다. 나는 다음에는 이렇게 절대 안 할 거야 하는 마음이 들 수 있도록 하라는 거예요. 요셉이 어린 시절에 어떻게 자라는지 아십니까? 바로 부모님 야곱의 집에서 너무 사랑받고 자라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요셉을 보디발의 집에 가가지고 완전히 종처럼 살게 하시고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순종하는 법과 영적 권위자에게 순종하는 법. 자기 집에서 마마보이로 자랐다가 갑작스럽게 종이 됐으니까 앙탈을 부릴 수 있는데 오히려 요셉은 이 남의 집에 종살이를 하면서 종으로서의 자리에서 종으로서 충성을 다해서 보디발의 집에 높은 사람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이 아이가 어린 시절에 집에서 야곱에서 배웠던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사는 것을 훈련받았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할 때 스스로 거절을 합니다. 이 중요한 것은 스스로 거절하였다. 스스로 거절하였다. 자, 우리 아이들이 어린 시절부터 스스로 거절하는 법을 배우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걸 바라보는 우리 부모의 마음이 굉장히 기쁜 거예요. 성적인 유혹을 스스로 거절하고 콜라나 햄버거나 이거 엄마 저 안 먹어요 하고 스스로 거절하는 법을 배우게 하라는 거예요. 억지로 하게 하지 말고 스스로 거절하도록 가르치는 작업. 야, 그 좋은 방법은 칭찬하는 겁니다. 야, 너 정말 이제 콜라를 스스로 먹지 않네? 친구들하고 같이 있어도 너 먹지 않았다면서? 너 대단하다. 아니요, 엄마 그 몸에 안 좋은데요. 내가 스스로 먹지 않으려고요. 이렇게 키워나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아홉 번째는 자녀와의 관계에서 부모는 주인, 인도자, 친구 이런 과정으로 그들의 조력자가 되어줘야 됩니다. 먼저는 주인입니다. 권위자입니다. 시키는 대로 순종하는 걸 가르쳐야 됩니다. 두 번째, 이것은 보통 한 열두 살 전, 티네이저가 되기 전까지 우리는 주인의 자리에서 가르쳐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삶의, 삶을 인도하는 인도자로서 아이들에게 자꾸 그들의 동반자로서 옆에 서서 이 아이에게 이것이 옳은 것이고 이건 틀린 것이라는 삶을 인도해주는, 그건 주로 티네이저 때 열세 살부터 한 열여덟 살, 열일곱 살. 그 다음 열여덟 살 이후에 좀 더 머리가 굵고 자기의 의사가 생기고 자기 스스로의 삶의 방향이 서기 시작하는 그때는 이제는 친구처럼 삶의 동반자로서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어, 넌 그렇게 생각하니? 아빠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 아빠 그렇게 생각하세요? 이러면서 친구 관계 속에 자라날 수 있도록 점진적인 과정으로 자녀의 양육의 과정이 달라져야 된다. 먼저는 주인이요, 권위를 가진 권위자요, 두 번째로는 인도하는 자요, 세 번째로는 삶의 동반자로서 친구로서 대해줘야 된다. 제가 말을 너무 빨리 하나요? 예, 마지막입니다. 용서 안에서 행하여야 됩니다. 자기들 양육할 때 잘못한 것이 많지, 많이 있지만은 결국은 부모님은 용서하신다. 아무리 내가 잘못해도 엄청난 죄를 지어도 내가 자녀라는 것 때문에 나를 용서하신다는 것을 느끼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어린 시절에 그것이 뿌리 내리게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가정은 애들이 어른 되어지면 깨져버립니다. 그래서 사실은 부모에게 자녀들이라는 것은 그 아이들이 무슨 짓을 해도 내 자녀예요. 연전히 내 새끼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용서할 수 있는 것이 자녀입니다. 근데 표현을 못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용서 다 했는데도 그 마음을 용서했다는 표현을 못했기 때문에 자녀들은 부모가 용서하지 않은 것으로 어린 시절에 받아들이고 결국은 부모를 떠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런 일들이 없도록 용서의 표현을 해주는 것이 필요하다. 자녀에게 깊은 상처를 주었다면 이 자녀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이런 용서의 표현을 해주는 것이 필요하고, 자녀들도 마찬가지로 부모님에게 부모님 이런 것은 제 마음이 힘들었어요 하고 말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는 것이 중요할 것이다. 앞에서 읽었던 말라기 사 장 기억하시나요? 사 장 육 절에 그 아, 그가 아, 아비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의 마음을 그들의 아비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가정의 회복을 이루어 주신다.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 자녀의 마음을 아버지께로 돌이켜 주신다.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가정 안에 이런 용서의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녀 양육 쉽지 않은 문제를 네 번에 걸쳐서 십오 분, 이십 분에 걸쳐서 이렇게 한다는 것이 쉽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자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상급이라는 것, 함께 영원한 하늘의 유업을 받을 자들이라는 것을 기억합시다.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자녀는 하나님께서 경건한 후손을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이 자녀를 바르게 양육했을 때 우리 안에 기쁨이 넘칠 것입니다. 그러겠죠? 자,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숨기지 말고 여호와의 위대하신 행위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놀라운 일을 다음 세대에 전해야 할 것이다 하고 시편 기자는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장 큰 책임은 무엇이냐? 우리의 일은 무엇이냐? 자녀들을 경건한 하나님의 자손으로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합시다.